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순이탱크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가정집에 방문을 해볼 건데요. 주인분께서 엄청난 컬렉터라는 소문이 있어서 제가 늦은 시각에 한번 실례를 무릅쓰고 집을 찾아와 봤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예, 어서 오세요.
들어가도 되나요? 아, 예. 커피까지 대접을.
아, 그럼요. 또 사다 놨죠.
아이고, 감사합니다.
또 귀한 손님 오니까 또.
<laughs> 가정집인데 이 집 주인분께서 엄청나대요. 네.
네, 엄청난 건 아무것도 없고요.
<laughs>
<laughs> 온 김에 커피 한 잔 먹으면서 뭐 변변치 않은 장난감 좀 보여드리려고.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예. 기대는 하지 마시고요.
<laughs> 그럼 저 혼자 들어가서 구경하고 와도 되나요?
혼자 가시면 안 돼요. <laughs> 제가 뒤에서 감시는 좀 할게요.
CCTV도 있나요?
그럼요, 당연히 있죠.
아, 젠장.
예.
제가 너무 궁금해서 그러는데 빨리 방을 좀 볼 수 있을까요?
예. 아, 안 그래도 다 치워놨고요. <laughs> 나름 치워놨고.
아, 여긴가요?
아, 예, 이쪽이니까, 예, 협소하지만, 예, 그래도 구경하실, 예?
와. 아니, 잠시만요. 아니, 잠시만요.
네.
이거는 너무 지금 박물관인데요?
아, 그 정도는 당연히 아니고요. 또 베어브릭을 저는 제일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래도 좀 개봉을 해서 이렇게 진열을 하면 훨씬 더 예쁘니까. 근데 아직도 좀 뭔가 어색하기도 하고.
아니, 너무 예쁘게 다 잘 진열을 하셔가지고.
예. <laughs> 아, 감사합니다.
이야, 이거 되게 귀한 애들이 너무 많은데요, 이거 지금?
아, 그래도 또 이게 가장 꼭대기에는 제가 좀 아끼는 애들.
이 아이들은 뭐죠?
아, 이 아이들은 이제 HS라고 이제 저희끼리 얘기를 하는데 추첨 형식으로 구매를 할 수 있었어 가지고.
아무나 못 구하고 추첨으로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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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이게 운이 없으면 또 살 수 없고, 당연히 저희는 그러면 resell로 사야 되잖아요.
그쵸.
근데 저는 이렇게 여유롭진 않았었기 때문에 그렇진 않죠.
그러면 다 당첨이 되시나요? <laughs>
<laughs> 이 녀석이 운 좋게 제가 당첨이 된 거죠.
아.
아, 이 친구는 강시. 얘 지금 눈에는 잘 안 띄는데 이게 GID, 이게 이 축광 재질이거든요.
에? <laughs> 문을 한번 닫아볼까요? <laughs> 어, 얘 보이네, 축광.
예. 그래서 좀 연하게, 그러니까 발광력이 완전 밝지는 않아요. 뒤에 친구보다는.
아, 와, 이게 축광이구나. 뒤에 있는 애도 축광이고.
네.
잠깐, 얘도 축광이었잖아요.
그쵸. 저 친구는 이제 재물신.
재물신이요?
예.
이름 마음에 든다.
그쵸. 이제 재물을 부르는 베어브릭으로 총 4종이 출시가 됐거든요.
네.
이제 저에게는 마지막 퍼즐과도 같은 골드. 긴장되는 마음을 한번.
와, 아, 눈부셔. 이거는 진짜 돈이 들어오겠다. 전종이신 거잖아요, 그러면.
네.
어떻게 돈이 좀 들어오시나요?
나 이제
이게 베이프죠?
아, 예, 맞습니다.
네, 저도 베이프 브랜드를 좋아해가지고. 근데 이게 말이 되나요, 이게? <laughs>
베이프 중에서도 베이프 샤크만 제가 조금 모아놓은 건데, 근데 아직 이게 완성이 되진 않았어요. 한 70%, 80% 정도?
와, 그럼 거의 다 왔네.
예.
얘는 베어브릭이 아닌데요?
아, 이 친구는요, 베어브릭은 아닌데 그레이프 브레인하고 인스팅도이가 콜라보해서 출시된 이제 친구고요.
아,
이 옆에는 이제 너무나 잘 아시는 이제 카오스.
이게 진짜 귀한 애들이거든요. 저도 이거를 카오스를 모으지만 잠깐 나가주실 수 있나요?
아, 예.
<laughs>
카오스는 저는 이제 걸음마 단계고요.
이게요? 요거 하나만 딱 설명해 주시면.
예, 예. 지금 손가락으로 가리키신 아이는 이제 블루 미키라고, 왼쪽에 보시면 정규 카오스가 이제 출시를 했었어요.
네,
베어브릭.
요게 이제 정규 카오스.
예.
네.
근데 이제 카오스가 출시가 되고 가품들이 또 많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 당시에 가품이 블루 색깔로 나왔거든요.
이렇게 가품이 나왔었는데 가품을 비판하고자 가품이랑 똑같은 정품을 냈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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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한 번 더 깔려고. 한 700개에서 1000개 정도 사이로만 발매가 돼가지고 시장에서 물건이 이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야, 여기에서 그러면은 제일 비싼 건 뭐예요?
네. 제일 비싼 거요? 아, 요 HS 골드.
제일 비싼 거. 아, 요게 이제 가장 비싼 아이.
네네네. 실제로 제가 산 가격도 제 거 중에선 가장 고가의 물건이고.
책상 맞죠?
아, 여기요? 예, 이거 책상으로 산 거거든요, 이거. 예, 사실 근데 여기 있는 애들은 제가 뭐 비싸다고 모으고 뭐 그런 개념보다는 1층에는 약간 로봇 애들.
에반게리온도 있고, 예.
아, 다 아시잖아요. 그쵸?
저 유니콘 건담 아니에요?
아, 저것도 티셔츠랑 같이 구성이 됐던 패키지예요.
아, 티셔츠를 사면 쟤를 준 거예요? 아니면 쟤를 사면 티셔츠를 준 거예요?
그쵸, 그쵸. 저는 후자 같아요. <laughs> 저희 관점에선 티셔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아, 이렇게 큰 애도 있어요, <laughs> 지금?
아, 네, 이 친구는 이제 1000%라고 해서,
딱 서 있으면은 거의 제 허벅지까지 오거든요, 크기가.
아, 그쵸, 그쵸. 좀, 그쵸.
저희 둘째 딸보다 큰 것 같아요, 얘가.
키가 좀 크죠.
조던을 또 이렇게,
대표적인 컬러는 이 시카고. 예,
이게 이제 조던이 루키 시절에 입었던 유니폼 맞죠?
그렇죠. 네네, 맞습니다.
베어브릭 수집을 얼마나 하신 거예요?
13년 정도 된 것 같아요.
13년 정도를 하면 나도 이렇게 될 수 있겠지? 눈에 확 들어오는 물건이 있었어.
아, 어떤 걸까요?
이것도 베어브릭이에요?
이거 맞춰보세요. 뭘 것 같아요? 예.
G샥이라고 써있어서 시계.
아, 원하세요?
구경 좀 가능할까요? 너무 궁금해요.
아, 예. 꺼내볼게요.
진짜 G샥이야.
아, 네, 진짜 G샥이고, 시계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 박스가 중요하겠죠?
진짜 G샥이야. 아, 이게 베어브릭이라고 <laughs> 써있어.
자, 요 안에 뭐가 들었냐면,
와, 이게 돼지예요?
<laughs> 돼지 맞습니다. 이 친구는 재문신 그쪽 같은 라인인데, 또 마침 제가 돼지띠거든요. G샥 브랜드가 그 베어브릭이랑 콜라보를 좀 했어요.
아,
그래서 뭐 원하신다면 제가 나중에 <laughs> 예, 아, 선물은 아니고 구경만.
선물 주시는 거예요? <laughs> 이 시리즈 하나만큼은 자신 있게 모았다 할 만한 그런 어떤 시리즈가 있으실까요?
골뱅이라고 있어요, 베어브릭에.
정규 시리즈에 있는 그 골뱅이.
네. 네, 정규 시리즈에 굉장히 흔하게 들어있는 베이직 시리즈가 있는데, 골뱅이 무늬로 이렇게 돼 있거든요.
네. 아, 이렇게 1탄부터 지금 이번에 나온 게 51탄이면 그러면 51개가 있으신 거예요?
네, 순서대로. 그렇죠.
아, 이렇게 크롬도 있고 다 진짜 골뱅이네.
네네. 네네네. 정규 시리즈의 골뱅이도 있고, 이제 정규를 제외한 거를 비정규라고 저희가 표현을 하거든요.
네. 네.
예, 비정규 시리즈의 골뱅이들. 그러니까 저 가슴에 골뱅이 마크가 있으면 좀 같이 소장을 한 것 같아요.
아,
요게 정규 시리즈 14탄에 이제 슈퍼 시크릿.
네.
재밌는 게 기믹이 숨어 있어요. 자, 원래는 이렇게 목을 빼면 요런 형태입니다.
네, 그쵸, 그쵸. 예, 목이 빠지죠.
예, 그쵸. 근데 방금 보여드렸던 요 니세라는 요 골뱅이 친구는, 자, 놀라지 마세요.
네.
까꿍.
어? 얼굴이 있어.
<laughs> 네, 이게 얼굴이 사실 큐브릭에서 많이 쓰이던 얼굴이거든요.
아, 옛날 그 메디콤 toy에서 나왔던 베어브릭 같은
그쵸, 베어브릭의 할아버지 격이. 네, 네.
이 정규 시리즈에서 이렇게 베이직 뽑으면 되게 실망했거든요.
아, 그쵸, 그쵸.
근데 골뱅이만 이렇게 모아놓으니까 탐나는데 잠깐 나가주실 수.
아,
아까워.
저도 사실 좀 궁금해요.
네.
제가 아까부터 장난식으로 이렇게 뭐 훔쳐간다 뭐한다 말은 하지만 만약에 여기에서 뭐 하나가 없어지면 그걸 바로 아실까요?
네, 네. 아, 그쵸, 그쵸. 네. 네. 당연히 알지 않을까요? 제가 그래도 애정을 들이고 다 하나하나 <laughs> 구매를 했던 친구라.
다 맞추면은 제가 제 베어브릭 하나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네. 아, 진짜요? 알겠습니다.
원하시는 걸로.
네네네.
뭐 해야 돼? 아, 이건 너무 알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알아? 아, 힘들어. 이건 너무 알 것 같긴 한데, 빈 공간이 있으면 안다고. 요거 일단 요거 하나 빼볼게요. 그리고 아까 전에 되게 비슷한 애들이 많잖아. 비슷한 거 하나, 요거 하나 빼고 이렇게 세 개 한번 빼볼게요. 이거 다 숨겨놓자, 근데. 끝났습니다. 자, 어떤 물건이 없어졌는지 세 가지를 찾으시면 됩니다.
아, 세 가지요.
시간 제한을 좀 더 볼까요?
아, 시간 제한이요?
네. 한 3분 어떠십니까?
네.
3분.
3분?
3분. 지금부터 시작!
두근두근.
어디 봅시다. 진열돼 있는 거 중에서만이죠?
그쵸. 어딘가 숨겨져 있던 걸 숨기진 않았습니다.
그쵸? 아, 그쵸, 그쵸.
딱 눈에 보이는 거 위주로. 자, 지금 30초 지났습니다. 이미 몇 개 찾으신 것 같기도 해. 4초, 55초, 이제 1분이 다 되었습니다.
잠깐, 거기를 제가 아직 못 봐서.
아, 예, 아, 죄송합니다.
네.
그거 안 보셔도 될 것 같은데 꼭 보셔야 되나요?
네. 아, 그런가요?
보지 마시지.
네. 전 찾았습니다. 네.
세 개를 다 찾으셨나요?
네, 네, 네.
50초 남았으니까 하나씩 공개를 <laughs> 해주실 수 있나요?
네. 네, 일단 첫 번째.
네.
요 자리에 있어야 될 친구 하나가 없네요. 그리고 아마 여기 보드판에 꽂혀있던 친구인 것 같아요.
이 보드판에요.
네네네.
아, 지금 비어있다고 지금 하십니다.
네. 제 기억 속에 지금
3분이 지났어요. 지금 3분 10초.
사실 한 개는 못 찾았습니다. <laughs>
핑크색 합격 다루마 정답입니다.
네. 아, 네네. 요거 맞췄군요.
네, 네, 정답이었고요.
네. 네. 요 자리에 있던 친구는 맞나요?
아니요.
아닌가요?
<laughs> 여기에 마크워드가 요 아이가 예, 원래 여기 발작 슈퍼 시크릿 옆에 있었던 아이인데 마지막은 자세히 보시면 <laughs>
<laughs> 아! 아, 이 친구. 아, 마지막은 잠깐만요. 한번 다시 볼게요. 근데 개수가 맞는 것 같아서 제가.
그거 우리 그냥 가자. <laughs> 가자. 빨리 가자.
네.
정답은 <laughs>
아! 제가 방송의 재미를 위해서 연기를 좀 했어요. 사실은 다 아는데.
결국 미션은 실패. 베어브릭을 정말 진정성 있게 수집을 하신 분으로 제가 알고 있어요. 베어브릭 수집에 대한 장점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 일단 사실 모으는 재미가 굉장히 컸어요. 장난으로 항상 하는 말 중에 하나가 메디콤 사장님은 베어브릭 출시한 거 다 알까? 그만큼 정말 다양한 장르, 다양한 아티스트랑 협업 이런 콜라보를 많이 해서 출시를 하기 때문에 쉴 틈 없이 정말 모으는데 재미가 있지 않을까? 이 친구들이 정말 빛을 발할 때는 모여 있을 때. 네, 흔히들 우리들의 표현으로 떼샷.
오늘 컬렉션이 그걸 증명해 준 게 골뱅이가 그렇게 모인 걸 딱 봤을 때 그 조화가 너무 예쁘더라고.
네네. 네. 네네.
13년 동안 베어브릭을 모으셨는데 앞으로 내가 어떤 베어브릭을 모아야겠다라는 그런 베어브릭이 있을까요?
네. 너무 많은데 그 중에서 굳이 물어보셔서 대답을 드린다면 그 정규 시리즈의 1탄. 네, 1탄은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가 있잖아요. 1탄의 끝판왕 슈퍼 시크릿 하즈레가 아직 못 구했습니다.
꼭 목표를 원하시는 목표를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열심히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옆에서 같이 좀 꼽사리 좀 끼겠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다음에 또 새로운 뭐 좋은 베어브릭 수집하시게 되면은 연락 주세요.
네.
제가 구경하러 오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나중에 또 재밌는 거 생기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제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